겨울 난방의 세대교체 선언. 1세대 전기장판, 2세대 옥돌 매트, 3세대 모노륨 카페트 매트를 넘어 무한번의 진화. 난방은 기본, 산소 공급 기능까지 추가된 4세대 기능성 난방장치. 이동과 보관이 편리한 전기장판과 두툼하고 난방이 잘되는 모노륨 매트의 장점을 하나로 신개념의 기능성 난방 옥시피아 산소발생 온열마루 전격 출시. 혹시 싱글, 더블? 아닙니다. 가로 2000, 세로 1400, 큼지막한 특대형 거실용 온열마루 맞습니다.
게다가 놀라지 마십시오. 주무시는 동안에도 산소가 펑펑. 그래서 이름도 옥시피아 산소 발생 온열마루.
YTN, KBS, SBS, MBN에 방송된 고체 산소 대한민국 특허 획득.
산소가 나오는 온돌마루는 내 70평생 처음인데요.
공기 정화 기능이 있는 고체 산소에서 산소가 펑펑 쏟아져 나오니까, 자, 보세요. 산소가 나오는 호스를 물에 연결하니까 뽀글뽀글 산소가 발생되어 향이 더욱 잘 타는 게 보이시죠? 이산화탄소 감소, 강산성 가스인 이산화질소, 이산화황 감소, 포름알데히드 감소, ISO 9001 인증, 미국 대만에 수출하는 수출용 매트 전문기업 우리 플러스에서 특별히 기획한 옥시피아 산소발생 온열마루. 이렇게 두툼하고 푹신하니까 아이들이 뛰어놀아도 걱정 없고 편안합니다. 양면이라 언제나 새 것처럼 거실은 물론 침대에도 안방에도 어르신 방에서 아이들 방까지 이쪽 저쪽 이동하면서 사용할 수 있고, 접이식이라 보관도 간편하게 자동온도 조절 기능이 탑재된 첨단 온도 조절기까지 기능은 높였지만 가격은 거품을 쫙 뺐습니다. 또 한 번의 가격 파괴 선언. 이왕 싸게 드리는 거 한 번 더 깎아드리겠습니다. 비싼 돈 주고 구입한 분들이 알면 까무러칠 금액 59,900원. 후끈후끈 난방 기능의 온열마루가 다시 확인해도 59,900원. 기절초풍할 한 달 10,000원대 가격. 잠깐, 여기에 산소 발생기 장착 온열마루는 10,000원만 추가 69,900원. 올겨울 옥시피아 온열마루로 후끈후끈 따뜻하게 보내세요.
세상에 세상에 큰일 났습니다. 여러분, 이 거실에 까는 온열마루 얼마 주고 구입하셨습니까? 돈 쓸 일도 많은데 그렇게 비싸게 주고 구입하셨습니까? 정말로 놀랍게도 산소가 펑펑 발생되는 옥시피아 산소 발생 온열마루가 출시됐습니다.
수출용 매트 전문 기업에서 일을 냈습니다.
게다가요, 특허받은 산소 발생기인데요. 이산화탄소, 포름알데히드와 같은 뭔가 달라도 다릅니다.
산소를 발생시켜주는 바로 고체 산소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런 거 처음 보셨을 겁니다.
네.
한 면이 아니고 양면입니다.
와.
한쪽이 지저분해지거나 좀 지겹다 하시면 돌려서 새 것처럼 쓰세요.
네.
대단하죠?
야, 역시 수출 전문 기업이라 뭔가 달라도 다릅니다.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전화 주세요.
이것은 혁명입니다. 알면 알수록 기절초풍. 올겨울 거실 전체를 후끈후끈하게 데워줄 명품 옥시피아 산소발생 온열마루. KC 인증, Q마크 획득, 동부화재 1억 원 생산물 배상 책임보험까지 100% 국내 기술력으로 만들어 평생 AS는 기본. 지저분하고 눌리고 냄새까지 뒤집어보면 아휴. 그러나 옥시피아 산소발생 온열마루는 이렇게 아이가 낙서를 해도 깨끗하게 쓱싹, 음료수가 엎질러져도 한 번에 싹. 여기에 앞면 뒷면 다 쓸 수 있는 양면이니까 더러워지면 뒤로 돌려 새 것처럼 하나로 두 개를 구입한 효과. 이동과 보관이 편리한 전기장판과 두툼하고 난방이 잘 되는 모노름 매트의 장점을 하나로 푹신푹신해서 1년 내내 사용할 수 있는 아이들 놀이방 매트로도 오케이. 후끈후끈 아랫목처럼 데워주는 기능성 열선, 속을 꽉 채워 두툼한 내부.
진짜? 하는 마음에 구입했는데 받아보고 더 놀랐어요. 이런 건 처음 봤거든요.
여기에 180W의 경제적인 소비 전력량으로 하루 4시간씩 매일 사용해도 한 달 전기료 5,573원, 하루에 고작 186원. 주무실 땐 버튼 하나만 눌러 취침 모드로 과열 방지 기능 있는 첨단 방식 조절기, 진짜 나무로 재단한 것 같은 고급 원목 문양. 여기에 위아래로 열이 발산되니까 바로바로 데워주고 복사열로 한 번 더.
어우, 좋다.
야, 쩔쩔 끄네 그거.
보관 또한 쉽고 간편하고 편리하게. 거실은 물론 침대에도 안방에도 어르신 방에서 1년 내내 사용할 수 있는 아이들 놀이방 매트로도 오케이. 기능은 높이고 가격은 팍 낮춘 4세대 기능성 난방 온열마루 초특가 선언. 이왕 싸게 드리는 거 한 번 더 깎아드리겠습니다. 비싼 돈 주고 구입한 분들이 알면 까무러칠 금액 59,900원. 후끈후끈 난방 기능의 온열마루가 다시 확인해도 59,900원. 기절초풍할 한 달 10,000원대 가격. 잠깐, 여기에 산소발생기 장착 온열마루는 10,000원만 추가 69,900원.
올겨울 옥시피아 온열마루로 후끈후끈 따뜻하게 보내세요.
저도 사실 이런 많은 상품 소개해드리면서 이 가격이 참 부담스러웠습니다.
네, 저희가 가격 말씀드릴 때마다 좀 이렇게 슬그머니 뒤로 빼고 그랬었는데 오늘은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네. <laughs> 네.
품질이요, 만져보시면 압니다.
네.
푹신푹신해서 감촉 좋고요.
좋아요.
후끈후끈 열 올라와서 지금 이태수 씨 땀을 흘릴 정도예요.
이야, 진짜 좋습니다.
게다가 꼼꼼한 이중 박음질까지 기가 막힙니다.
그렇습니다. 커피나 음료를 흘려도요, 쓱쓱 닦아주시고요. 청소 간편합니다. 또 양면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뒤집어서 사용할 수 있어서 항상 새 것처럼 깔끔합니다.
첨단 조절기라서 열이 너무 올랐다 싶으면 내려주고요.
네.
주무실 땐 취침 모드로 정말 대단하죠?
추우시다고요? 온도 높이시고요. 후끈후끈 찜질 즐기십시오. 아무리 온도를 높여도요, 바로 특허받은 산소 발생기에서 산소가 펑펑 나오니까, 야, 이거 생각만 해도 너무 상쾌하죠?
품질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놓치시면 후회하세요.
네, 전화 주세요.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늦기 전에 주문하십시오. 큼직한 특대형 거실용 온열마루 맞습니다. 앞판 뒤판 다 쓰는 양면 맞습니다. 산소가 펑펑 옥시피아 맞습니다. 기능부터 가격까지 1년 내내 사용할 수 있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신발명품 선택만 하십시오. 가격 할인 아닙니다. 가격 파괴 아닙니다. 그야말로 폭탄 맞은 가격 59,900원. 후끈후끈 난방 기능의 온열마루가 다시 확인해도 59,900원. 기절 초풍할 한 달 10,000원대 가격. 잠깐 여기 산소 발생기 장착 온열마루는 10,000원만 추가 69,900원. 올겨울 옥시피아 온열마루로 후끈후끈 따뜻하게 보내세요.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